시행계획에 이어서 계속해서 사업계획서 작성 방법에 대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사업계획서의 본 서식은 대부분 중앙, 지방정부 R&D 지원 사업이 대동소이합니다. 다른 설명회를 통해 안내받으신 분들도 작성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순서는 작성 전 사전 확인사항, 계획서 작성 요령, 끝으로 발표평가 자료 작성의 차관사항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업계획서를 작성하시기 전에 유념하실 사항들이 되겠습니다. 15년 가까이 기술개발 사업 전문기관으로 자리매김해오면서 저희 담당자들이 매번 수많은 사업계획서들을 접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안내드리는 본 안내는 이를 바탕으로 선정되는 사업계획서들의 특징들을 매년 덧붙여 만들어진 자료입니다. 기술개발을 준비하고 계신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선 이번에 신청하실 과제, 즉 아이템은 화면에 나타난 7개의 각 항목에 답을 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필요성, 문제의식, 수요, 시급성, 현재의 준비 단계, 지원 예산 규모의 적절성, 기술개발 방법론, 향후 성과 목표 등을 미리 확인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이 항목 모두에 부합하는 과제라면 본격적으로 사업계획서 작성에 착수할 수 있겠습니다. 앞서 시행계획에서 간략히 말씀드린 대로 준비하고 계신 과제의 컨셉과 핵심 성공 요소를 선행 우수 사례들을 통해 도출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동시 구현, 수입 대체, 수출, 기술 독립, 국제 표준, 불량률 감소, 공정 단축, 수명 증가, 탄소 저감, 국산화 등과 같은 최신 기술 개발 동향에 부합하는 과제의 핵심 목표를 도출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개발하고자 하는 기술, 즉 과제가 어떤 개요에 해당하며 어떠한 시장의 유형에 해당하는지 체크하신 후 각 유형의 특징별로 어떤 대응 전략을 마련해야 하는지 담겨야 합니다. 예를 들어 개발 과제가 기존 주문 생산 중심의 완전 경쟁, 내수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기 위함이라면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는 것이 시급하다는 결론을 통해 동등 이상 성능의 값싼 대체제를 확보하거나 수명을 늘려 추가 비용을 절감하거나 또는 공정을 단축하여 판매 가격을 낮춰야 한다는 대안을 기술 개발의 핵심으로 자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과제명을 부여하셔야 합니다. 과제명에는 단순하게 어떤 기술 개발이라고 표현하시기보다는 앞서 설명드렸던 사항, 즉 개발 기술의 개요와 방법, 성과 목표, 컨셉이 잘 표현될 수 있게 부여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모든 사항을 다 넣기 어렵다면 이 중 핵심이 되는 요소들을 강조하는 과제명이 필수적입니다.
저희가 또 평가를 주관하다 보면 때로는 연필에 지우개를 부착하겠다라는 정도의 맥락의 기술 개발이라기보다는 일종의 아이디어 수준, 단순한 조합에 관한 과제들도 꽤 많이 신청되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계신 과제가 혹여 이러한 수준은 아닌지 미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사업계획서와 발표자료 등은 공고해드린 소정 서식의 순서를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순서를 임의로 수정하거나 누락 요소가 많은 사업계획서는 평가위원회에서 다소 혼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의 결론은 과제의 개요, 컨셉, 핵심을 담은 과제명, 그리고 그 방법론의 정의, 사업화 계획까지의 정립입니다. 공고, 시행계획에 담은 자격 요건을 굳이 반복하여 자료에 담은 이유는 기술개발의 주체가 연구소장님이나 연구직인 경우가 많아서 기업 경영 일반 사항에 해당하는 자격 요건을 놓쳐서 사업계획을 제출했더라도 자격 요건 미비로 선정에서 제외되는 경우를 많이 접했기 때문입니다. 각 항목별로 꼼꼼히 점검하신 후 신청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평가위원회에 제공되는 세부 평가지표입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사항은 대부분 개발 계획의 적정성에 포함됩니다. 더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두 항목은 기술 혁신성 및 차별성, 그리고 사업화 가능성입니다. 두 지표의 합이 60점으로 상당히 큽니다. 이미 시장에 나와 있는 기술이거나 사업화 가능성이 없는 과제는 상대적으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없으니 여기에 중점을 두신 과제여야 하며 사업계획서와 발표 자료를 작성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저희가 10대 착안사항이라는 제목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수년간 접해온 수많은 사업계획서와 발표, 평가 과정을 지켜보면서 연구자나 개발자께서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 간과하는 부분 또는 강조해야 하는 부분들을 모아봤습니다. 우선 연구자나 개발자께서 지나치게 협소하거나 어려운 기술적인 부분만을 기술하셔서 두루 이해하기에 난해하게 작성된 사업계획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또한 평가 시 과제 수행자나 기관이 보유한 기술개발 인프라, 경험, 인적 구성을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개발 이후 사업화를 중시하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판로, 마케팅 역량, 수요처 확보 여부는 더욱 중요합니다. 미리 견적이나 구매 의향 등을 받아놓으시면 좋습니다. 기존의 다른 연구개발 과제에서 탈락했거나 성공적으로 수행하여 영위하고 있는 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탈락 당시 평가 의견이 보완되었다면 한번 검증을 거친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주효할 수 있습니다.
국내외 경쟁사나 유사기술, 제품에 대한 분석, 그리고 그것과의 차이점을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술이나 가격 또는 둘 다의 경쟁 우위는 기술개발 필요성의 출발점이기 때문이고요. 또 연구비를 편성 구성하실 때 임의로 하시기보다는 공고에 제시된 사업비 규정을 사전에 꼼꼼히 숙지하시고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가 과정에서 임차가 가능한 고가 기자재 구입이나 불필요한 재료의 대량 구입, 국외 여비 등 불인정 항목은 삭감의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그 밖에 인용하는 자료는 객관적인 출처를 명시해 주시고 근로기술하기보다는 개조식으로 작성하시되 가급적 그림, 도표, 사진 등을 많이 활용하시어 시인성이 확보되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세부 작성 요령입니다. 앞서 강조드린 사항과 반복되는 것은 자료로 대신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참여율에 관한 사항입니다. 연구개발비와 참여연구원, 참여율 간 금액, 수치가 일치하도록 면밀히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체계를 개편하면서 서식의 일부 변경이 있었습니다. 반드시 올해 공고된 서식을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존 서식이나 타 전문기관의 타 기관 또는 부처의 서식을 활용하시면 사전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서식은 임의 수정하시지 말고 해당 사항이 없는 경우 이를 표기해 주셔서 평가 시 불이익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연구총괄 책임자는 30% 이상 필수로 참여하셔야 합니다. 이때 총사업비의 15%로 다소 하향된 현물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월 급여를 최소 참여율에 맞게 감액하시면 정산에 무리가 없습니다. 사업비 내에 필수로 기재하여야 하는 의무적 경비는 이행보증보험 수수료와 위탁정산 수수료입니다. 이행보증보험 수수료는 도지원금에 맞게 산식에 적용하여 수용비 및 수수료 항목에 필히 반영하시고 위탁정산 수수료는 150만 원으로 책정 반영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1년 단기 과제이기 때문에 국외 출장 및 국외 참석 세미나는 불인정되며 모든 예산은 부가세 또한 환급받으시기 때문에 공급가액을 기준으로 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건비는 현물을 포함하여 총사업비 50% 이내로 계상하시기 바랍니다. 단 정보통신이나 소프트웨어와 같은 일부 지식서비스 분야에서는 현금 계상이 가능합니다. 그렇지 않은 분야에 대해서도 신규 채용에 한해서만 인건비 현금의 50%를 반영하실 수 있습니다. 각 기업, 기관별로 인건비 기준이 상이하기 때문에 기준 단가 등을 책정해 놓고 있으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연구기자재 시설 구입 설치, 임차비, 시작품 제작 및 시험 분석비 항목입니다. 각 부품이나 재료를 구입하여 연구기자재를 제작하시는 경우나 양산 금형 제작은 불인정됩니다. 연구기자재를 신규로 현금 구입 또는 장기 임차하셔야 하는 경우 그 필요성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명시하셔야 합니다. 연구활동비 중에 특히 유념하셔야 하는 경우는 지식재산권 출원 등록에 관한 사항입니다. 목표 건수와 예산 간 반드시 일치시켜야 하며 국내 출원 등록은 200만 원 이내, 해외 출원 등록은 800만 원 이내를 원칙으로 합니다. 간접비의 경우 영리기관인 기업은 계상하실 수 없고 대학이나 연구기관과 같은 비영리기관에 한하여 해당 기관의 직접비 15% 이내로 계상하실 수 있습니다. 위탁기관은 필수사항은 아닙니다. 통상 기술개발품의 일정 부분을 위탁받아 담당하게 하거나 시험 분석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총사업비의 10% 이내, 6개월 이내로 반영하셔야 하며 그 비용이나 기간을 초과할 경우 참여기관으로 구성하시거나 주관연구기관 내의 직접비로 계상하시면 됩니다. 공고된 사업계획서의 일반 목차는 다음 화면과 같습니다. 앞서 강조드린 대로 평가위원회에서는 상대평가를 위해 여러 사업계획을 검토하다 보니 임의로 순서를 변경하거나 임의 서식을 추가하시는 경우 혼란을 줄 수 있으므로 순서와 서식을 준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각 주요 서식별로 하나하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표지입니다. 표지에는 빠지거나 잘못 기재된 사항, 오탈자가 없는지 특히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단의 기술분류 코드는 선정평가 시 매우 유사한 산업 분야를 묶어서 구성하는 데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부록을 참조하시어 해당 과제에 부합하는 코드를 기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연구 책임자, 실무 담당자 성명이나 연락처에 오탈자가 없는지 체크해 주시기 바라며, 이메일의 경우 저희가 향후 일정 등을 안내드리는 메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만 포털 이메일은 스팸으로 분류되는 경우가 많으니 가급적 회사 메일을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사업비를 계상하실 경우 기업 부담 현금과 현물의 예시입니다. 중소기업이 주관 연구기관으로 신청하시는 경우를 가정할 때 도지원금을 1억 원으로 계상하시는 경우 1억 원을 75%로 계산할 때 기업 부담 현금은 1,340만 원 이상, 10% 이상이어야 하며 기업 부담 현물은 2천만 원 이상, 총사업비는 1억 3,340만 원입니다.
도지원금을 1억 5천만 원으로 계상하시는 경우 1억 5천만 원을 75%로 계산할 때 기업 부담 현금은 2천만 원 이상, 10% 이상이어야 하며 기업 부담 현물은 3천만 원 이상, 총사업비는 2억 원입니다. 이외의 도지원금을 계상하셔야 하는 경우는 공고된 사업계획서 내 서식 8번에 자동 산출표를 배치해 두었습니다. 자체 시뮬레이션 도지원금 항목에 지원받고자 하는 도지원금을 입력하시면 필수 기업 현금과 현물 등 부담금, 총사업비가 자동 산출됩니다. 다음은 표지 다음에 제시된 요약서입니다. 요약서는 평가 개시 단계에서 위원들께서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여 과제의 개념과 개요를 이해하는 부분입니다. 특히 개발 개요 부분에서는 요소 기술로부터 기재하시기보다는 개발 기술이 포함된 제품 또는 제품군을 먼저 포괄적으로 제시한 후 부분의 형태로 도식화하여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차 전장 장비 중 디스플레이에 내재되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자 하신다면 소프트웨어에 관한 개발로 시작하시는 것보다는 해당 소프트웨어가 어디에 활용되고 있는 것이며 어떤 문제점이 있어서 어떻게 기술 개발하고자 하는 것인지를 한눈에 표현될 수 있도록 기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요약서는 최대 3페이지를 넘지 않도록 간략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술개발 과제의 정량적 목표 항목은 필수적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기술개발의 필요성, 당위성, 비교 우위, 난이도, 신뢰성 등을 한눈에 표현하는 도표가 되겠습니다. 평가 과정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질의응답의 대부분이 이 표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정량적, 기술적 목표 항목의 경우에는 사전에 수요처 등과 협의를 하거나 법령에서 정하는 필수 달성사항 등을 빠짐없이 기재하셔야 하고 단위, 비중 등의 오류가 없도록 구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중, 즉 각 항목의 가중치 합은 100%여야 하며 각 평가 항목당 세계 수준 제품의 기업 수준, 국내 최고 수준 제품의 기업 수준을 기재하셔서 이번에 개발하고자 하는 목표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나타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평가 항목은 공인된 외부 전문기관 또는 수요처의 평가를 받아 제출하셔야 하며 요약서 외의 본문에는 평가 기준과 평가 환경, 평가 기관, 그 시기 등도 명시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본문에 관한 사항입니다. 우선 지금까지 앞서 설명드렸던 사항, 즉 컨셉의 도출과 필요성, 중요성, 시급성에 대한 사항을 상세히 언급해 주신 후 개요에서 요약서에 담았던 개요를 보다 구체화해 주시면 됩니다. 기술의 현재 수준은 화면의 표를 참조하시어 세계 최고 기술 보유국, 업체, 그리고 현재 신청 기업의 기술 수준이 상대적으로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숫자로 표기해 주시고 기술 격차를 연 단위로 표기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선행특허에 관한 사항입니다. 해당 기술에 대한 동향조사가 얼마나 잘 이루어져 있으며 새로 지식재산권을 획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지, 유사한 특허와 차이는 무엇인지, 이를 회피할 수 있는 대안은 있는지, 따라서 지원이 타당한지를 판단하는 단계로 전담 변리사나 특허 법인이 있으시다면 미리 의뢰하시어 그 결과를 기재하시거나 여의치 않으시다면 화면에 나와 있는 특허 정보넷 키프리스 검색을 통해 결과를 도출하고 정리, 작성하시면 됩니다. 요약서상의 정량 목표 항목을 어떻게 평가받아 신뢰성을 확보할지 구체적으로 기재하는 단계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선진국 기업 정보가 나타나 있는 자료가 있으시다면 함께 증빙을 제출하여 주시고, 수요처 요구인 경우 요구사항을 자세하게 획득하여 기재하고 첨부해 주시면 좋습니다. 기술 개발이기 때문에 결과물에 대한 신뢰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필히 공인인증기관의 시험 성적서가 필요하며 공인된 평가 방법이 없는 경우 수요처 평가 또는 전문가 입회하 현장 시연 등을 대안으로 제시할 수 있습니다. 제출 사전에 미리 평가기관을 검색하여 일정, 비용 등을 확인하신 후 전체 개발 일정 및 예산에도 포함하셔서 완성도 높은 계획서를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대부분 기업 단독 수행, 기술개발 과제가 많지만 참여기관이나 위탁기관이 추진체계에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는 각 수행기관별 역할이 명확히 구분되어 있어야 합니다. 기업 단독 수행 기술개발의 경우 아래 추진 일정상 개발 내용과 맞물려 일치하도록 작성하시면 됩니다. 기술개발 이후 사업화 요소와 유형을 정의하고 사업화 매출 실현을 위한 시장 조사하는 단계입니다. 시장의 개요는 요약서 초반에 과제 개요와 컨셉을 정의할 때 체크하셨던 사항을 그대로 기재하시면 되고, 시장 규모를 파악하실 때는 막연한 규모의 산정보다는 정부 또는 어떤 기관의 통계나 자료를 인용하시기 바랍니다. 유의하실 사항은 요소 부품이라면 해당 부품에 대한 시장 규모를 기재하셔야 하는데 많은 분들이 여기에 완성품 규모를 기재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칫 평가 과정에서 오해 소지를 낳거나 부풀려져 신뢰를 떨어뜨릴 수 있으니 현실성 있는 시장 확인이 필요합니다. 또한 다음으로는 수요자에 대한 구매 의향이나 견적 등, 그리고 신청 기업과 이미 구매 거래 관계에 있는 수량, 액수 등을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경쟁 제품이 있다면 해당 경쟁사와 제품에 대한 비교 분석 또한 정확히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시장의 특성, 수요, 규모, 신청기업의 생산 가능량 등을 종합적으로 감안할 때 개발 직후인 2023년부터 향후 5년까지의 사업화 목표 성과를 기재하는 곳입니다. 총 매출액은 기업 전체 매출액이 아니라 순수하게 이번에 신청하셔서 개발하실 제품에 대한 매출을 의미하며 산출 근거 등은 앞 페이지의 시장 규모와 확장성 등을 공인된 통계 자료와 함께 면밀하게 고려하시어 산출하셔야 합니다. 또한 아래쪽 지식재산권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현재 보유하고 있는 특허 이외의 응용특허 출원 등록이나 이미 출원한 특허의 등록, 기타 인증, 상표 등록, 논문 등의 목표를 기재하시면 되며 개발 종료 당해년도인 2023년 목표치는 예산 계획과 맞추어 반영돼 있어야 합니다. 판매처에 대한 구체화 계획 수립 기재 단계입니다. 이미 수요처의 구매 의향이나 견적을 확보하신 경우 그 내용을 기재해 주시고 없으신 경우 수요처 확보 계획에 대해 구체적으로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기술 개발 중 또는 완료 이후 고용 유지 및 창출 계획도 중요한 평가지표입니다. 참여 연구원을 기재하는 단계입니다. 연구 책임자를 포함하여 공란 없이 기재해 주시기 바라며 참여연구원 1인당 참여율은 다른 정부 연구개발 사업 참여분을 포함하여 100%를 넘을 수 없습니다. 모든 참여연구원은 20% 이상 반드시 참여하셔야 하며 연구 책임자는 30% 이상 참여하셔야 합니다. 인건비 예산이 크게 초과할 경우 참여율은 30%에 맞추시되 월 급여를 하향 조정하시기 바랍니다. 참여연구원별로 연구개발 수행 이력은 평가 시 수행 역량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이 점 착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비, 즉 연구비는 추론하여 계상하시기보다는 사전에 어느 정도 단가, 필요 수량 등을 조사하시어 기재해 주시기 바라며 추진체계상 참여기관을 포함한 공동 연구를 하시는 경우 주관기관에 더 많은 예산, 과업 비중을 배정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인건비는 총사업비의 50%를 넘지 않도록 편성하시되 영리기관인 일반 기업의 경우 인건비는 현금이 아닌 현물로 책정하시고 단 공고일 이전 6개월 이전부터 채용된 연구 참여 인력의 경우는 연구비 내에서 50% 현금 계상이 가능합니다. 기타 간접비 등 일반 사항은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아 자료로 대신하겠습니다. 인건비에 대한 세부 명세사항입니다. 여기서 유의할 점은 참여연구원 월 급여 계상 시 해당 수행기관 급여 기준, 실지급액 기준을 작성하되 참여율 등을 감안할 때 실제 지급액 대비 낮은 기재는 가능하지만 반대로 높게 책정하실 경우에는 향후 현금으로 반환하셔야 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기자재, 시설을 구입 또는 임차하시는 경우 그 품목 및 비용을 기재하시는 단계입니다. 현재 민간 부담금 중 현물 비율이 15%에 불과하여 인건비로도 충분히 부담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연구개발에 활용될 보유 기자재를 굳이 현물로 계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 반영이 필요한 경우 2021년 회계연도 말 기준 장부가액의 20% 이내로 계상하시고 이때는 실물 확인을 위해 저희 전담기관에서 사전에 현장 방문을 드릴 계획입니다. 또 500만 원 이상의 연구 장비 시설의 경우에는 그 필요성과 용도, 단가 등을 명시하고 견적을 제출해 주신 후 평가위원회의 타당성 승인을 받으셔야 합니다. 직접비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시제품 제작 및 시험 분석비 계상 단계입니다. 이때 유의하실 사항은 공동연구의 경우 주관 참여기관 상호 간 거래가 불가하다는 것이고 부품류, 소켓류 등과 같이 모호한 항목으로는 승인받으실 수 없으니 세부적으로 작성해 주시기 바라며 시제품 제작, 시험 분석 비용은 사전 견적을 통해 필요성과 용도의 신뢰성을 인정받으시기 바랍니다. 연구활동비 단계입니다. 연구활동비 중 유의하실 사항은 수용비 및 수수료 내 필수 의무적 경비가 3건 있다는 것이며 이는 본사업 수행, 인증 현판 제작 20만 원, 도지원금에 따른 이행보증보험 계산 후 계상, 위탁정산 수수료 150만 원입니다. 또한 특허 출원 등록의 경우 앞서서 사업화 목표 항목과 일치하게 작성하시되 국내 200만 원, 해외 800만 원이 건당 각 최대 한도입니다. 최근 코로나19로 인해서 대외 활동이 많이 위축되면서 특히 여비, 교육 세미나 개최비, 전문가 활용 등의 비용은 거의 계상하지 않는 경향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계상하시더라도 대부분 직접비로 사업비 변경을 하고 계십니다. 이 점 감안하시어 실제적으로 작성하시되 공고한 사업비 규정상 별표 2를 참조하시어 불인정 사항을 미리 확인하신 후 필수, 필요 경비에 한해 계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설명드린 이행보증보험 수수료에 관한 사항으로 추진체계가 단독인 경우 또는 공동인 경우 지원금의 규모 등을 다양하게 예시로 들어드렸습니다. 특히 기업의 경우에는 신용도에 따라서 요율이 바뀌거나 불가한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사전에 가까운 서울보증보험 지사 등의 발급 가능 여부 및 요율 등을 미리 확인해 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대학 및 연구기관과 같은 비영리기관은 발급하지 않으므로 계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위탁개발비와 간접비는 이미 앞서 상세히 설명드린 사항으로 자료로 대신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사업계획서 본문 작성에 관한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제부터는 발표평가 자료 작성에 관한 사항을 안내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경기도 기술개발 사업은 접수 후에 자격 요건이 부합하는 모든 과제에 대해 발표평가 기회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격 검토 결과, 즉 서류 평가 결과를 받으신 후 발표평가 자료를 만드시되 별도의 서식은 제공해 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또한 대면 평가가 원칙이지만 코로나19 방역 지침 등에 따라서 온라인으로 발표 평가가 진행될 수 있다는 점도 미리 말씀드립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발표평가 서식은 별도로 지정되어 있지는 않으나 기존에 선정된 과제들이 발표한 사례들의 주요 요인, 핵심들을 모아서 본 주안점으로 담았습니다. 우선 요약서에 기반하여 육하 원칙으로 간결히 표현하시되 기업 소개와 이력, 인증부터 시작하시는 것은 시간 관계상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기술 개발에 관한 사항이 중요하고 기업 소개는 부수적인 사항이기 때문입니다. 첫 시작 단계에 바로 요소 기술에 관한 사항으로 접근하시기보다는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배경, 즉 개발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왜 필요한가, 왜 지금 해야 하는가, 수요는 있는가를 설명하신 후 과제가 도출된 과정, 그 해결 방법론, 준비 단계, 우리 연구진의 역량 순으로 설명하시고 자료를 구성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이나 사진, 언론 기사, 시제품 등의 자료가 별첨되면 더욱 좋습니다. 유사한 기술 또는 선행 기술과의 차별화에 대한 사항은 반드시 표현되어야 합니다. 보유하고 있는 기술에 대한 설명에만 많은 시간과 자료를 할애할 경우에는 어떤 점에서 경쟁 우위인지 잘 나타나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환기해보면 개발 필요성과 난이도, 차별성이 차지하는 점수 비중이 30점입니다. 또한 도출하신 컨셉, 동시구현, 원가 절감, 국제표준, 국산화, 공정 감축, 비용 절감 등이 차별화로 부각되어야 하며 평가 기준 중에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인 사업화 가능성, 예를 들어 구매 의향이나 견적, 기존 거래처와의 판로 규모 등을 언급해 주시면 좋습니다. 위 사항들을 목차화하여 정리하면 다음 화면과 같습니다. 일종의 표준 발표평가 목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간략한 기업 소개와 책임자 이력, 연구진의 R&D 경험, 그 수준, 실패 사례가 있다면 그 보완사항, 그리고 과제에 관한 개요 및 필요성, 컨셉 도출, 추진 체계를 배경으로 하여 기존 기술의 문제점과 해결 방안, 보유하고 있는 기술력, 특허 선행 조사 결과 등을 언급하셔서 설명하신 후 정량적 목표 항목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항목을 달성하기 위한 주요 난제, 그리고 애로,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론까지를 담아주신 후 달성 이후에 사업화 가능성에 대해 언급하시면 됩니다.
끝으로 추진 체계별 역할 분담이나 세부 일정 계획과 더불어 정량적 목표 항목 이외의 기대 효과, 예를 들어 매출, 고용, 지재권과 같은 일반적인 사항 이외에 선진국 대비 기술의 격차를 얼마나 단축할 것인지, 그래서 어떤 수입을 얼만큼 대체할 것인지, 또 어떻게 수출할 것인지 등의 기대 효과를 담아주시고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위원회의 구성은 기재해 주신 산업분류 코드에 따라서 유사한 기술 과제 간 분야를 묶어서 상대평가를 실시합니다. 해당 분야 전문가로 위촉된 약 1,300여 명의 평가위원 풀 중 랜덤으로 순위를 추출하여 평가위원회를 구성하게 됩니다. 과제당 10분 발표, 15분 질의응답으로 진행되며 총괄 연구 책임자 발표를 원칙으로 합니다. 총괄 책임자 유고 시 대표이사 등으로 대체할 수는 있으나 이때에는 사유서와 증빙, 위임장 등을 미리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굳이 저희가 이렇게까지 통제하는 까닭은 공정성뿐만 아니라 연구 책임자의 개발 의지를 확인하는 차원입니다. 질의응답 15분간 가급적 모든 평가위원들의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핵심만 간결하게 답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간혹 해당 기술 이외에 불필요한 사항을 설명하는 데 많은 시간을 소요하여 충분한 답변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미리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발표 시간은 모든 발표 과제가 동일하게 정확히 끝을 냅니다. 충분한 사전 안배를 해주시기 바라며 상세한 기업 소개서나 인증, 수상 이력, 보유 특허 등은 부록에 포함하여 기술개발 과제에 대한 설명과 질의응답이 주를 이룰 수 있도록 구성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평가 시 간혹 평가위원과 의견 충돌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평가위원회 사전 오리엔테이션에 있어서 저희도 충분히 그러한 일이 없도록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평가에 임하시는 책임자분들께서도 겸손한 자세로 임해 주실 것을 부탁 말씀드립니다. 이상으로 경기도 기술개발사업 사업계획서 및 발표자료 작성 주안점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온라인 전산 접수 요령 및 제출 서류에 관해 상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